만화영화 토크쇼 대형팬더 저는 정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영소자리 인사입니다. 대형팬더에서 네 오랜만에 다뤄보는 파워레인저 시리즈입니다. 아하 국내 방영을 앞두고 있는 아홉 명의 궁극의 쿠세주 파워레인저 갤럭시 포스 이 방송은. 다음 스폰서로부터 제공받고 있습니다. 궁극 맞아요? 궁극 맞습니다. 정말 맞아요? 맞아요. 파워 레인저 갤럭시 포스에 대해서 저희 대형 팬더가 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를 한번 짚고 넘어가 볼까요? 그러시지요. 네. 크메터가 우주를 정복해가지고 네. 스타워즈의 제국군처럼 전 우주를 공포정치처럼 몰아가고 네. 있던 상황에 갤럭시포스가 저항군처럼 맞서 싸우는 뭐 그런 느낌이었어요. 레지스탕스 그렇죠, 그렇죠, 홀로 우주 여행을 하던 럭키는 유성운에 휩쓸려서. 이 다크 메타와 갤럭시 포스가 전투하는 곳으로 추락을 하게 됩니다. 네, 본인은 착륙이라고 하지만 그렇죠. 어, 럭키가 파워레인저 갤럭시 포스를 보고 어 나도 갤럭시 포스가 되겠어라고 하지만 갤럭시 포스가 되기 위해선 스타볼이라는 게 필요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스타볼을 직접 찾으러 나서게 되고 네. 그 와중에. 또 정말 우연한 계기로 네. 죽을 뻔하다가 이 레오 스타볼을 얻게 되면서 네. 파워레인저 갤럭시 포스 레오 레드로 변신하게 되어 파워레인저 갤럭시 포스에 합류하게 됩니다 거의 대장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이 사람의 의견을 물어봐요 다크메터와 맞서 싸우기 위해 아홉 명의 갤럭시 포스를 다 모아야 크... 어? 제대로 된 힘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럭키와 나머지 멤버들이 아홉 네. 명의 갤럭시 포스를 찾았다는 여행 그리고 아홉 명이 다 모인 이후에도 다크메터와 우주의 운명을 건 네. 승부를 벌이게 되죠. 우주의 운명이 걸린 굉장히 막중한 임무임에도 불구하고 즐겁길러 게 간다는. 아, 그런... 뭐, 그렇죠. 그렇게 해서 어, 이 파워레인저 갤럭시 포스는 아주아주 아주 밝고 재밌고 유쾌한 작품이다. 네. 이렇게 얘기할 이기시, 수 있겠습니다. 슈퍼전대 시리즈, 41번째 시리즈. 조록이 아, 넘었군요. 아 그럼요. 또 이제 모티브가 별자리와 공이라는 걸 믹스매치시켰습니다. 네. 또 이제 일본에서는 우주전대 큐렌자라는 이름을 불리고 있는데. 큐렌자. 네. 큐라는 것이 숫자 9를 의미하기도 하고 아홉 명의 음. 어, 스타팅 멤버를 보유하고 있는 시리즈이기도 하고요. 공의 의미도 있어서 구슬 구슬. 큐타마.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또 구슬이라는 뭐 네. 이런 느낌도 있고 어쨌든 이런 거에 어, 조금 말장난 아홉 음. 명의. 궁극의 구세주라고 말하는데 이것도 일본어로 얘기할 때큐큐큐 이렇게 겹치는 발음이기 때문에 쓰리 큐 말장난이다 이렇게 또 생각하시면 되겠고 국내 명에서는 또 변신할 때 이게 스타 체인지라고 변신을 하지만 일화에서는 세이자 체인지라고 하거든요 세이자 성좌 그쵸 별자일 때는 세이자이기도 음. 어, 하고 영어로 세이더 세이더를 일본에서 세이자라고 아. 발음하기 때문에 요거이든 말장난이다 말장난들이 가득 있다 그렇죠. 아니 국내선 구하면 연예인이 김소혜 양인데 어 왜죠? 라디오에서 네. 수능 9등급 때문에. 음... <laughs> 어린이들이 모르는 얘기 하지 말아요 어린이 김소혜양이 얼마나 어린이들한테 인기가 많은데요 대퇴는 어린이들이 듣나 라디오가 아니에요 아재들을 위한 라디오라고 처음부터 써있어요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런 점들이 상당히 재밌는 전대물이다 네. 이렇게 볼수 있겠고 컬러도 되게 다양해요 네네네 네, 네, 네. 예전에 한번 트레인포스를 소개해드렸잖아요 네. 거기서 제일 처음 등장했던 색깔이 주황색이 있거든요 네. 그 주황색도 여러번 나오고 네. 또 다이노포스 등에서도 나왔던 보라색 그리고 초반부터 금색과 은색 등장하는 등 맞아요. 되게 다양한 컬러가 있고 그리고 전대물 역사상 최초로 초록색 그린, 음. 그린 컬러가 여자이기도 한 멤버가 많이 있긴 하지만 다 나갈 수는 없어요 그러기 수비대 알바트로스 같은 느낌 아니에요? 그렇죠. 랜덤으로 출전 멤버는 뭘까요? 네, 그렇게 해서 몇 명의 멤버만 스타팅 멤버로 출격을 하게 되고요 네. 그리고 멤버들 외에 별자리별로 특수 기능만 하는 스타볼도 있고, 어, 변신할 수 있는 스타볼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별자리가 어떤 능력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참고로, 어, 저는 9월 20 천여 자리고요. 이썸은 1월 31일 염소 자리인데, 네. 갤럭시 포스에서는 전부 저희 별자리를 모티브로 한 전사는 없습니다. 그리고 특수 능력형 스타볼인데, 네. 인썸의 스타볼은 메시지를 남길 수 있고, 볼수 있는 힘입니다. 범인은 정장크. 범인은 어. 정장크. 카톡 같은 소개에요, 그냥. 카톡, 카톡. 메신저, 여러분들과 청취자와, 아, 청취자랜다. 시청자. 그리고 저의 스타볼은 이 남성 사용자를 아주 아름다운 여성으로 변신시켜주는 네, 그런 스타볼입니다. 아, 되게 이미지가 안 맞네요. 뭐 저랑은 안맞지만 네. 네, 어차피 제 별자리가 저랑 어울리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아까 어, 구슬 혹은 공이라는 그 컨셉에 맞게 장난감도 다양한 기믹을 자랑합니다 그러니까 네. 메인 메카가 갤럭시 킹인데 네. 레오 보이저만 딱 가운데 있고 네. 다 이렇게 따다다닥 다 어? 나머지 캐릭터들은 자유롭게 팔다리를 바꿔서 네. 끼울 수가 있어요 손발이 될수 있어요 다 그쵸 그쵸 네. 원하시는 멤버별로 네. 마음대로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음. 아, 것도 재미있는 점이다 d x 버전을사실면면 네. 합체한 다음에 딱 불도 따다다닥 들어오고 약간 인피니티 스톤 느낌이잖아요 아, <laughs> 불 들어오는 번져, 게 번져 보적합니다 <목적> 그래서 그냥 혹해요. 에이 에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장난감도 이제 재밌으니까 네 한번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 돈이에요. 어 국내에서는 이제 애니박스와 애니원을 통해서 7월 7일과 7월 8일 방송을 하게 되는데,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그 엽기적인 그녀의 느낌 아닙니까? 견우야, <목적> 엽기적인 그녀가 아니고 7월 7석날 네 요것을 좀 생각나게 해서, 그리고 행운의 상징의 번호는 7이니까, 네. 우리 호후형이 아니라, <laughs> 우리 호우 형이 아니라 이 럭키인 만큼 이 7로 시작하는 게 아닌가? 라고 또 의심해 보는 대덕 연구단지에 그런 연구 결과가 또 이제 있습니다. 아, 연구직들이 이런 걸 연구하는구나. 아, 아 흰가운입 있고 연구했을 음, 거 아닙니까? 이은썸의 아, 나비 효과, 막 이런 거를 막 이제 또한 번. 나비 효과니까 우리가 호우 형 얘기했잖아요. 네네. 이게 방송이 올라갈 때쯤에도 호우 형이 토너먼트에서 살아남았으면 좋겠어요. 음... 포르투갈이. 저는 이제, 대한민국이 유종의미를 거뒀으니까, 네. 마음 놓고 이제 포르투갈을 응원하려고. 네. 귀신같이 이 말하는 데도 떨어지고, 있금 되게 많은 캐릭터가 나오기 때문에 음. 어, 성우진 구성도 대원 전속분들 외에도 되게 네. 다채롭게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외부 용병들도 많이 왔다. 그쵸, 그쵸. 그래서 성우 팬분들에게 정말 신나는 작품이 아닐까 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SNS에 올라오는 더빙 현장 영상만 봐도 어, 예. 정말 음. 잘된 더빙이기 때문에 꼭 한국판으로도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기대됩니다. 네, 갤럭시 포스의 멤버들과 성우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단. 럭키 레오레드죠? 네. 아, 어, 바로 슈퍼스타입니다. 슈퍼스타? 네. 그, 남도영 성우님이 하게 됐고요. 아, 에, 하트 해, 하트. 아 남도영 성우님 또 저희 한번 출연해 주셨었죠? 네. 네. 이 럭키는 사제자리 출신이고요. 네. 그리고 강한, 강운. 스트롱, 스트롱. 어, 엄청난 행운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남도영 성우님이 사자자리이진 않을까 그렇게까지 디테일하진 않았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캐스팅이 힘들겠죠 그럼요, 그럼요? 아, 그렇죠. 그리고 가르는 이제 울프블루고요 그리고 네. 울프스타라는 또 호칭을 갖고 있습니다 네. 어, 우리의 이현성우님 아, 정말 밝은 에너지가 뿜뿜하시는 분인데 그렇죠 아닙니까 그렇죠, 아, 그렇죠. <laughs> 여기서는 약간 네. 약간 거친 아, 네. 거친 이미지로 나오게 되고요 늑대 네, 그리고 1위 자리입니다 1위 자리 이리자리? 네, 그리고 용기가 있는 멤버예요 가르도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밸런스 아, 밸런스 아, 밸런스는 밸런스. 어, 리브라 골드라고 네. 불리며 트랙스타라는 호칭이 있습니다 이 친구도 네, 있어요 네, 네. 어, 이제 더빙은 서반석 성우님이 하셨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천칭 자리입니다 기계 생명체이고요 네. 나이가 생각보다 되게 많 맞습니다. 1 예. 백살 뭐 이상 되고, 그리고 또 기계인간이잖아요. 네. 그래서 기계를 조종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작품 내에서 기계인간들이 참 많이 등장합니다. 아, 그렇죠. 안드로이드들이 상당히 많이 등장하게 되고요. 네. 다음에 소개해드릴 사람도 안드로이드예요. 네. 바로 챔프. 챔프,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 멤버입니다. 옥스블랙이고요. 네. 그리고 링스타. 레슬링할 때그링딱 네. 나오면서 링스타라고 하는데 더빙은 정영웅 성우님이 하셨고요 어, 황소자리입니다 네. 그리고 괴력을 가지고 있어요 파워 로봇인데 운동을 합니다 아 그렇죠 <laughs> 그것도 매우 독특한 점입니다 하미. 하미 하미는 이제 카멜레온 그린이라고 불리고 있고 어, 이명은 닌자스타 아, 아, 이거 요요 요 움직임이 인상적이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송아림 성우님이 어, 녹음을 하셨고요 능력은 카모플라주 크... 두명이 질 수가 있다면 이거죠 약간의 은둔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네. 어 그리고 스파다 스파다는 이제 소드피시 옐로우 푸드 마이스타 요것도 이제 푸드 마이스터인데 일본에서는 푸드 마이스타 발음을 네. 맞춘 거고 그리고 이제 윤용식 사모님께서 음. 녹음하셨고요 상비 포지션이입니다. 아이 어, 황색치 자리. 네. 에, 그래서 여기가 뾰족하죠. 어 그러면. 이건 인상 깊었어요. 어, 뾰족해요. 그리고 검술이라고 하지만. 네. 요리 하는데, 대부분 다 쓰고 있죠. <laughs> 사, 사, 심이있 이런 아, 느낌인 그렇죠. 느낌인가요? 너를 횟도 주겠어. 네. 아, 이런 느낌이고. 랩터 283, 호크 핑크. 호크 핑크. 네, 스피드스타라고 불리는 만큼 아주 빠르고요. 강은혜 성우님이 더빙을 했습니다. 어, 독수리 자리이고, 네. 요, 친구도 안드로이드인데, 네. 원래는 이제 그 비석역, 비행기의 그 파일럿 형태인데, 네. 꿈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또 이제 또, 어, 실현해 나 가는 네. 과정이도 나오게 되고요. 특수 능력은 날 수가 있죠. 날 수가 음, 있죠. 음, 날개도 있고요. 나가. 나가. 오퓨크스 실버, 사일런스 스타라는 이명을 갖고 있고 더빙은 박성영 성우님이 하셨고요. 뱀 주인 자리. 네. 아, 그래서 이제 요 친구는 특이한 게 감정이 없어요. 이 종족 자체가 싸움을 없애기 위해서 감정을 죽였다. 음. 뭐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친구가 이제 감정을 얻어 가는 과정이 상당히 코믹스럽게 그려지고 있고 굉장히 극단적이 인터입니다 네, 네. 그리고 뱀의 눈초리라는 기술을 포켓몬에 쓰면 마비가 걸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것처럼 사람을 순간 정지시킬 수가 있어요. 개백커스에 나오는 사한 느낌도 아, 나고 봤어요. 그 아, 표현이. 아, 스팅가! 스팅가! 스가는 스콜피오 오렌지, 야. 그리고 포이즌 스타입니다. 네. 어, 장민혁 성우님이 하셨는데, 전갈 자리이며, 네. 아직까지 이 친구가 우리 편일까 아니면 적의 편일까 알쏭달쏭한데 이거는 보시다 보면 밝혀지고요 꼬리가 있습니다 꼬리가 요게 바로 맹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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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이렇게 된다고요 <웃음> <웃음> 무슨 의미예요 이렇게가 무슨 아, 의미야 한다고요 아야야 아야야 약간 인격을 모독하는 의미인 줄 알고 발 끈했네요 음. <laughs> 쇼런포 이거 먹는 아, 거잖아요. 거기서 따온 건 맞지만 그건 아니라고 부정을 하고 있죠. 드래곤 커맨더 그리고 드래곤 마스터 일본에선 드래곤 마스터라고 부르기 때문에 음, 네. <laughs> 이름을 맞춘 거고 마 스타들의 향연이네요. 아, 아, 또 군대 안 다녀온 친구들 몰라요. 마스터를 아, 요즘 팔더라고. 아이, 애들이 그거 사 먹겠어요? 갤럭시 포스 보는 그타깃층을 생각해줘야지. 이거 그 자꾸... 친구들이 커갖고 갤럭시 포스처럼 우리 국방을 책임질 텐데. 아이, 미리 체험해 보십시오. 네. 마스터. 맛있습니다. 김영진 성우님이 네. 더빙하고 있고요. 용의 머리를 네. 갖고 있는 용인간입니다. 아니, 되게 전략가? 약간 음. 대장 느낌으로 많이. 음. 인하... 행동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생각보다 약간 어리빠져 있더라고요 아 맹해요? 네. 네 용이라고 해서 되게 무서울 줄 알았는데 아, 생긴 건 네. 되게 무서워요? 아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사령관을 맡고 있습니다 추가로 더이즈 멤버들의 힌트는 별자리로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읊어주시죠 작은 곰자리와 봉황자리 봉황 네. 주작이여 날아오르라 <laughs> 주작이여 하지만 <laughs> 보시면 정말 멋있습니다 아 정말? 네. 봉황자리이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다크 메터를 조금 소개해드리면은 대원수 돈아르마게가 있고요. 아돈아르마게네그 밑으로 부원수가 있고 네. 그리고 별자리를 대표하는 또 간부들이 존재합니다. 아, 그럼요. 아, 다이아몬드 회원들이에요. 아 그리고 <laughs> 각 행성마다 이게 네. 국내 명이 뭐라고 나올지 잘 모르겠지만 네. 모라이마즈라는 이렇게 뭔가 이상한 구조물을 행성에다 배치를 해요. 네. 그러면 거기서 플라네지움이라는 네. 행성 에너지를 쪽쪽 빨아먹습니다. 쪽쪽이요. 아주 쪽 빨아먹어요. 그래서 네. 이게 다 빨리면은 별이 네. 사라지는 거죠. 그 밑에 이제 색상 멤버들도 많고. 아뭐 그렇죠. 그 아까 말한 모라이마즈가 로봇으로도 변신을 합니다. 네. 그래서 갤럭시킹과 싸우는 모습을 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걸 참고하시면서 보면 되게 재밌는 작품이다. 긴 썸과 네 정크가 네. 이 작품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는 게 무엇인가 음. 기대평을 한번 해볼까요? 굉장히 쾌활해요. 원래 파워레인저가 약간 시트콤적인 면모를 많이 가져가잖아요. 네네. 오늘 모여서 이렇게 멤버들이랑 얘기하고 이런 게 음, 음. 조금 더 극대화됐다 그런 음. 유쾌한 부분이 음. 그런 거랑 되게 우리가 추억에 알고 있던 요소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아까 음. 얘기했던 그멤버 별로 출격할 수 있는 인원을 뽑기로 결정해서 가는 것도 네. 꾸러기 수비대에서 많이 느꼈고 또 로봇은 사실 프리시킹. 그리고 우리 그레이트 파이브 이후로 받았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 이전에 있던 메카들보다는 조금 더 기본에 충실한 메카가 아닌가 싶었고 음... 그런 점들이 참 많이 기대됐어요 저는 1편을 일단 보면서 스타워즈의 느낌이 되게 많이 났어요 그러면서 이제 제다이가 제국군을 상대하는 것처럼 네. 갤럭시 포스가 적들과 그 백병전을 벌이는 그런 네. 과정이나 적이 또왜 별을 정복하고 있는지 네. 뭐 무엇을 막아야 하는지 네. 좀더 동기나 행동에 대한 역할들이 명확해졌어요. 그리고 이제 주인공 럭키를 보면서 네. 진짜 재밌는 캐릭터다라고 <laughs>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운이 좋은 캐릭터면서도 마냥 또 바보는 아니에요. 또 자기만의 그 생각이 많이 있고 꿈을 무시하는 거에는 또 참지 못하고 음. 과감하게 화를 낼 줄도 알고 네. 어, 그래서 되게 입체적인 인물이다. 네. 이런 생각을 또 했고요. 포장만화의 정석 주인공이죠. 음, 음. 그리고 또 미리 알아본 바로는 다양한 변신 폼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저도 여기서 추가로 메카가 갤럭시 킹만 있는 게 아니라는 점. 자기를 소개할 때 네. 레오스타가 아니고 슈퍼스타라고 <laughs> 외치는지 아 어, 그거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확인하면 저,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듀서가 다시 하잖아요. 네네. 근데 우리 근석 형님이 프로듀스 1 때는 이렇게 음. 안녕 우주사야면서 헬로 베이비들하면서 들어 입장 맨날 들어오잖아요. 아예. 예. 어 약간 그게 딱 듣고서 아 장근석 씨 그립다. 요즘 음. 프로듀스에 이제 이승기 씨로 바꿨으니까그 음. 허세력이 되게 그립더라고요. 이 전대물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연기 톤이나 이런 게또 아이들에게 좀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네. 신인 배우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다소 어색하거나 유치해 보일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또 편견만 버리고 제대로 보면은 볼거리나 액션 등이 상당히 되게. 화려하게. 등장을 하기 때문에 이 네. 정도라면은 그냥 집에서 가벼운 액션 영화 보는 기분으로 봐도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아니라 음. 제3의 인물에 또 이제 기대평을 가지고 왔는데 어 한번 저희 도와주셨던 이 전대물 매니아 테라 모델이나 이 장난감을 또 리뷰하고 계신 네. 이 리모님 원래 오늘 모시려고 했었으나 네. 어 취직과 이제 그 일이 있으신 관계로 어 제가 어 평만 네. 받아왔어요. 이 리모님은 이 갤럭시 포스를 어떻게 평을 하셨냐면은 많은 멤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음흠. 개개인별로 스토리 비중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어 있는 게 좋았다. 음. 그러니까 레드가 일단 뭐 주인공이라서 어쩔 수, 가, 어쩔 수 없이 그 비중이 커지지만, 그래도 균등하게 많은 멤버들에게 어, 이야기를 부여해 주려고 노력한 느낌이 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어린이 배우부터 중장년 배우 요거는 이제 그 옥스 블랙 네까지 네 모두 연기를 하면서 이루는 구성 자체가 좋았고 몇몇 캐릭터는 유행어가 되게 재미있다 럭키 같은 경우에는 럭키 아싸 럭키 네. 네. 막 이거 계속하잖아요 어, 그리고 이제 몰랐던 별자리에 대한 공부가 가능해서 네. 그 교육적인 부분도 있었다 88개의 별자리에 맞춰서 네. 88개의 변신 스킬 이거를 다 스타볼로 네, 구현을 해놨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재밌고 그다음에 이제 유래가 뭐 나오는 건 아니지만 별자리 세 개를 합치면서 만들어지는 아르고슨 별자리라던가 네. 뭐 옛날에 존재했다가 사라진 캐로베르스 별자리 같은 것들을 나중에 극장판 같아서 또 등장을 시켜줘서 음. 별자리에 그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는 또 이렇게 재밌게! 볼수 있는, 뭐, 그러한 부분이 있었다라고 이제 또 얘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네. 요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어, 이 작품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별자리 얘기가 나온 김에. 아, 김에. 저희의 별자리 운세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데 아, 운세? 오늘의 운세가 아니, 앞으로 인생 총평이에요. 7월. 7월? 7월 때. 그러썸과 저의. 별자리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대형팬더 역사상 가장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아 나의 그... 인생 7월 달은 어떻게 풀리나? 도도도동, 동, 똥 동, 동, 도도도동. 저는 처녀자리입니다. 처녀자리들에게는 7월은 좋은 소식들로 가득하군요. 아하, 그렇군요. 물병자리 선이라는 월식은 당신에게 황금 같은 기회의 순간이 온다는 것을 말해봅니다. 어잘 풀리나요, 영크 가나요? 아, 당신이 현재 겪고 있는 모든 종류의 문제들이 종식된다는 약속은 드릴 수 없을지라도 7월의 천체는 네. 당신의 삶에 더욱 직관적인 인식. 보조된 통찰력, 더욱큰 자긍심과 사랑이 함께할 것을 암시합니다. 네. 당신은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필수적인 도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전 아니겠죠. 도구들을 <laughs> 가지고 있습니다. 7월 별들의 배치는 선물 포장을 풀고 감사해야 할 선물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이 네. 말을 기억하십시오. 아싸로키 아, 아, 대충 들어보니까 7월 달에 저를 하도이하덕이 굴려왔고 뭔가 업적을 이뤄낼것 같네요. 7월 달에. 아싸로키아 잠깐만. 이런 걱정되는 그럼 염소 자리 들어가 볼게요. 당신이 완고하고 융통성 없는 체계의 일을 하거나 특정 절차에서 벗어난 문제를 두고 고심할 때 네. 필수적인 것은 당신이 현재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음. 그렇지 않으면 답을 얻을 수가 없죠. 음. 반면 상상력이나 감성을 요구하는 일을 할때 융통성 없는 확고한 신념은 진심 영감을 방해하는 요소가 됩니다. 일탈을 하라는 건가요? 음, 그러니까 음악 작업이나 네. 유튜브 영상 일을 할 때, 어, 너무나 용통성 없는 확고한 신념은 네. 방해가 맞아. 된다. <laughs> 당신의 기대치에 언제나 부응하는 발견을 하게 될 것이라고 말할 순 없을지라도, 아하, 참. 어, 그 발견이 당신이 찾고 있었던 것이 전혀 아니라고 볼 수도 없죠. 애매하게 말하네요. <laughs> 애매하게 얘기해요. 아, 참. 이번 달. 당신이 발견하는 것들에 대해 무조건 배제하지 말고 아하. 열린 마음을 갖고 아하. 어, 하십시오. 어, 이 달이 끝나기 전 당신의 답을 얻기 위한 탐색이 네. 성공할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잘좀 해라, 음... 잘좀 해라라는 느낌이네요. 고집부리지 말고 어정쩡하게 굴지 말고 경진 어, 크에 비하면 너무 너무 생각보다 애매한 갖고 있는 탐색이 뭐예요? 저요? 미래예요, 여자예요, 아니면은 돈이에요. 언니머니. 언니머니? 언니머니. 돈을 캐러 다니고 있어요 지금. 돈을 얻기 위한 탐색. 어, 네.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아, 그렇게 사적 붙이지 마. <laughs> 플래그 세우지 마 여기서 사적 붙이지 말라고. 인썸과 저의 별자리 운세는 이렇게 흘러갔습니다. 7월달에 저희 a d b c TV 컨텐츠들 많이 음. 보시면서 이 사람들의 운세가 음. 맞나 안 맞나 확인하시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셀러키. 마무리할 시간이 왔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파워레인저 갤럭시 포스 방영을 시작하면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애니메이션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만화 영화는, 대형 팬더, 스타! 아, 셀러키! 나보면 약간 스타로드 느낌도 많이 나는데, 이렇게. 아, 스타로드. 음. 어, 아무래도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음, 영향을 받 운으로 받았고. 승부하는, 음, 음, 음. 쾌활한 그런 느낌. 아무튼, 뭐, 다 좋다. 아. 아 좋다. 니운니운리운 네, 네 자리는 다 좋다. 부럽다. ADBC